자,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습니까? 빠따형 김동영입니다. 자, 오늘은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한테 좋은 이야기 한 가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워, 라, 벨. 그게 무슨 얘기냐? 워크, 라이프. 일과 이런 생활의 밸런스를 어떻게 맞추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행복 지수가 달라진다고 합니다. 여러분들에게 야구는 이 라이프잖아, 라이프. 여러분들의 라이프를 책임지기 위해서 이 빠따형이 한번 책임을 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은 스트라이드입니다. 가장 어떻게 보면 타격의 그런 타이밍과도 여러 가지와 연결이 되어 있는 그 중간고리 역할을 하는 것이 이 스트라이드입니다. 어떠한 스트라이드를 하느냐에 따라서 타격의 그런 질이라든지 느낌, 감각, 이 모든 것들이 달라질 수가 있어요. 굉장히 집중해서 보셔야 합니다. 자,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트라이드는 크게 두 가지 카테고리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요. 중심이동을 많이 하는 중심이동 스트라이드 타격이 있고, 회전력을 더 중요시 생각하는 회전식 타격이 있습니다. 일본 야구 같은 경우에는 중심이동 타격을 많이 해요. 굉장히 슬림한 선수들이 많아요. 그런데도 굉장히 큰 타구를 쳐냅니다. 그렇게 슬림한 선수들도 이 배트 헤드 무게와 이 중심이동을 굉장히 극대화시켜서 많이 사용하는 반면, 미국 야구 같은 경우에는 공이 굉장히 더 빠릅니다. 그 선수들의 힘이 굉장히 좋아요. 제자리에서 회전을 하는, 힙을 강하게 빠르게 돌려서 그 회전력을 조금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타격을 더 많이 하게 됩니다. 이승엽 선수 같은 경우는 어떻게 다리를 높게 들고 중심을 최대한 배트 끝을 이용해서 헤드를 빵! 방망이도 거의 34인치에 예전에 홈런 56홈런 칠 때도만 해도 뭐 930, 940 굉장히 무겁고 긴 배트를 사용을 합니다. 이승엽 선수도. 왜냐? 그런 신체적인 핸디캡을 극복하기 위해서 많이 사용을 하는 거죠. 박석민 선수도 그렇고 뭐 정성훈 선수도 마찬가지고 다리를 높게 드는 스트라이드를 사용하는 스트라이드도 있고, 김태균 선수 같은 찝어놓고 다리를 찝어놓고 회전, 제자리에서 도는 거예요. 제자리에서 회전. 박용택 선수 같은 경우에도 다리를 찝어놓고 회전을 시키는 타격을 많이 사용을 하고, 넥센 히어로즈의 이정후 선수 다리를 스텝 해놓고 만들어 놓고 그대로 나가는 거죠. 중심 이동과 안정감을 두 개 다 같이 가져가는 거예요. 폼에 흔들림이 많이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그 스트라이드마다 정답은 없지만 여러분들이 자기한테 맞는 것을 찾아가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뭐 다리를 들던지, 다리를 no stride 제자리에서 그냥 돌리던지, 아니면 다리를 찝고 돌리던지, 아니면 step by step으로 나가든지, 아니면 다리를 끌어놓고 나가든지. 이 스트라이드의 종류는 무궁무진해요. 내가 어떻게 만드느냐, 자기한테 맞는 스트라이드를 찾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나는 조금 나는 뭐 체격이 왜소하니까 그러나 나는 좀 장타를 치고 싶다. 그러면은 이 배트 무게를 굉장히 좀 사용을 하면서 최대한 이 중심 이동을 해서 치는 타격을 해야 되겠죠. 아무래도 이제 레그 킥, 다리를 드는 동작을 하는 타자들은 훈련량이 굉장히 많이 소모가 되고 좀 운동적인 그런 감각도 좀 타고나야 돼요. 초보자들이 그냥 무턱대고 다리를 드는 스트라이드를 사용했다. 그거는 상당히 좀 애로사항이 많습니다. 아니 뭐 테레비 따라 해보는 거예요. 처음에는 다리를 막 들고 쳐보다가 안 맞는 거지. 내 마음은 프로야구 선수여도 몸은 아니죠. 처음에는 다리를 들고 치다가 한 삼진 한 두세 개 그냥 연속으로 먹고 이거 아니다 싶으니까 다리를 그다음부터 다리를 벌려놓고 이게 그다음부터 이렇게 칩니다. 처음에는 이제 아무래도 스트라이드를 좀 줄이고 내가 몸에 회전을 해서 그냥 돌려주는 스트라이드를 사용하다가 그렇게 해서 야구에 이제 연차가 쌓이고 1년, 2년, 3년이 되면은 공을 맞추는 그런 어떻게 보면 능력도 늘어날 것이고, 그리고 레슨을 계속 받다가 보면은 이제 코치들이 이제 하나씩 하나씩 이제 추가를 해주실 거예요. 뭐 다리를 이렇게 좀 step by step으로 하는 게 좋겠다. 아니면은 다리를 살짝 들어보는 것도 좋겠는데요. 그러니까 다리를 뭐 그다음부터는 이제 들고 친다든지 타격폼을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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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바꿔 나가는 거예요. 그 지금 정성훈 선수 보면은 막 다리도 막 이렇게 들고 막 그러잖아요. 그 옛날에 해태 시절 때 정성훈 선수를 보면은 그냥 일반적인 야구 선수가 나와서 치는 것 같아요. 그러나 이제 정성훈 선수 치는 걸 보면은 굉장히 좀 특이하죠. 연차가 쌓이다 보니까 그게 폼이 그렇게 이제 그렇게 내가 타이밍, 자기만의 타이밍이 생긴 거예요. 저도 이제 유소년 야구 애들을 이제 가르치고 있지만 정성훈 선수를 따라하는 선수가 애들이 그렇게 많아요. 보면 막 헬멧을 막 때리고 있고 막 다리를 막 높게 들고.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거는 여러분의 그런 스트라이드를 찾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그러나 초보자들은 아무래도 다리를 높게 드는 동작은 좀 무리일 수 있으니 초보자들은 스트라이드를 크게 가져가지 않고 공을 컨택 위주로. 그러다가 이제 연차가 좀 쌓이면 내가 이제 욕심을 조금씩 내보는 거예요. 중심 이동도 해보고 다리도 살짝 들어보고 자기만의 스트라이드를 찾고 자기만의 타이밍을 찾는 게 가장 핵심 포인트입니다. 이 초보자들이 할 수 있는 그런 스트라이드를 한 두 가지 정도만 알려드릴게요. 내가 즐겨야 되니까 공을 투수공을 쉽게 맞추기 위해서 이제 no stride를 하는 거예요. No stride. 벌려놓습니다. 방망이 하나 정도 미리 벌려놓는 거예요. 방망이 이게 지금 33인치거든요. 제자리에서 회전. 중심을 그냥 뒤로 살짝 이동시켜준 거예요. 뒤꿈치는 이 왼발 뒤꿈치를 약간 투수한테 약간 보여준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트위스트를 해줍니다. 트위스트 해주시고 트위스트 회전. 그러면 이제 공을 이제 컨택하기는 상당히 쉬울 거예요. 예. 그러니까 야구를 뭐 처음에서 무턱대고 다리 들지 마시고 처음에는 다리를 박아놓고 회전. 이게 가장 초보자들한테는 이러한 타격이 가장 좋다. 요것도 괜찮은데 조금 더 힘을 실어주고 싶다. 그럼 나는 다리를 들겠어 이러고 다리를 확 드는 게 아니라 그 다음부터는 살짝 이동을 시켜보는 거예요. 그 다음부터는 내가 크게 벗어나지 않게. 그러니까 뭐든지 타석에서 움직임이 크다는 거 그만큼 리스크를 안고 있는 거예요. 중심을 살짝 이동해서 스윙, 살짝 이동해서 스윙. 그 폭이 그렇게 크지가 않죠. 10cm도 이동을 안 할 거예요. 살짝 막 중심 이동을 이제 살짝 살짝 해주시는 거죠. 네. 그리고 이제 조금 더 욕심이 생긴다. 그럼 그때부터 이제 조금씩 중심 이동을 더 해보는 거예요. 네. 중심 이동을 더 해보는 거예요. 공이 좀 빠르다 그러면은 갑자기 퐁 들어오거든. 공 다리를 이동시켜서 공이 빵 들어와요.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타이밍, 투수의 공에 따라서 그거는 좀 조정을 해주시면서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자리에서 회전, 중심을 살짝 이동해서 스윙. 그리고 이제 조금 더 욕심이 생긴다. 그럼 그때부터 이제 조금씩 중심 이동을 더 해보는 거예요. 네. 스트라이드 여러분들 잘 보셨나요? 자, 여러분들 야구에서 가장 중요한 건 정답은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들한테 얼마만큼 맞는 폼을 찾아가느냐, 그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자, 지금부터 이 빠따형이 그냥 꿀이 그냥 잘잘잘잘잘잘잘잘잘 푸르는 꿀팁 두 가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타격에서는 느린 공을 노리고 있다가 빠른 볼은 대처가 될 수가 없어요. 무조건 빠른 공부터 노리는 겁니다. 한 가지. 자, 두 번째는 투수가 던지는 공이 80%가 바깥쪽이에요. 그러면 바깥쪽을 노리고 있다가 몸쪽은 대처가 됩니다. 그러나 몸쪽을 노리고 있다가는 바깥쪽이 대처가 안 돼요. 무엇이 정답이겠어요? 여러분들 이 두 가지 팁 기억해 주시면서, 자, 우리의 영원한 노랑띠 yellow belt 키핑, come on come on come on.
안녕하십니까, 키핑입니다.
형 이제 사회인야구 할 때 스트라이드 할 때 궁금한 거 시청자들을 좀 대변해서.
다리를 들 때 투수의 폼이 어디서부터 타이밍을 잡아서 이 다리를 들어야 되는지 그거를 굉장히 궁금해하더라고.
옛날에는 투수가 공을 던져서 팔이 딱 올라갈 때 하나 둘 셋 이렇게 나 야구 배울 때만 해도 그렇게 배웠어.
올라갈 때,
사실 그런 것들은 안 좋은 교육에 속하지.
어,
요즘에는 주자가 있는 상황에서는 바로 투피치에서 바로 가는 상황이 있을 수도 있고, 팔스윙이 긴 투수가 있고 바로 올리는 투수도 있단 말이야.
음, 긴, 어, 어,
그렇게 뭐 하나 둘 셋 팔이 올라가는 타이밍에 다리를 들어서, 이거는 너무 확률 자체가 작은 거지.
음,
많은 투수들을 경험을 해봐야 돼 결국에는.
음,
그리고 내 폼에 내가 다리를 많이 드느냐, 말 그대로 조금 움직이느냐, 그거에 따라서 또 타이밍이 또 달라지지.
음.
나한테 맞는 게 최고야.
대기 타석 있잖아. 그때 타이밍을 잡는 게 그 투수한테 딱 적당하게 잡는 방법인 것 같거든.
그렇지. 이 웨이팅 서클 또는 더그아웃에서 이미 싸움을 하고 있어야 돼.
음,
그냥 아무 생각 안 하고 있다가 딱 들어가서 초구 스트라이크 빵 먹는단 말이야. 그리고 나서 오케이. 뭘 알겠다는 건지. 가장 우리가 안타가 많이 나올 수 있는 확률은 몇 번째 공이라고 생각해?
초구.
그치. 초구야. 투수 입장에서는 무조건 카운트를 잡아야 되는 공이고, 타자 입장에서도 가장 안타가 나올 수 있는 확률이 높아.
음,
그렇기 때문에 이미 싸움은 웨이팅 서클 또는 더그아웃에서 이미 끝내고 와야 돼. 바로 초구부터 공략을 할 수가 있는 거지. 자, 그럼 한번 시작해볼까?
예,
오케이. 시합 때 쳤던 폼으로 그대로 가봐.
예, 알겠습니다, 형님.
시합 때 쳤던 폼으로.
아,
노랑띠야, 노랑띠.
이사사사.
그러니까 사회인야구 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그 흙 없잖아. 왜 이렇게 자꾸 흙을 메꿔? 치고 나서 막 이렇게 점프하고 그러지 마.
아이,
슈퍼마리오야?
아사사사사.
지금 잘 치고 있기는 한데 타이밍이 조금 빨라.
예.
뭐를 보고? 지금 내가 이 공을 형이 공을 치잖아.
그럼 이쪽으로 나가겠지?
그렇지. 타이밍이 빠르면은 레프트 쪽으로 가고, 타이밍이 늦으면은 라이트 쪽으로 가는 거야.
응, 그치? 응,
그 타이밍이라는 것은 맞는 포인트와도 굉장한 연관이 있는 거지.
응,
가장 좋은 거는 센터 중심으로 치는 게 가장 좋아.
응.
중심이 맞아줘야 내가 당길 수도 있고 밀 수도 있지.
아,
그러니까 어느 한쪽으로 치우치는 그런 타격은 안 돼.
아,
그러니까 중심을 내가 이동하는 폭을 조금 더 크게 만들어도 돼. 그러니까 아주 미세하게.
응.
그렇지.
오, 오케이, 오케이.
좋아. 여유 있게. 좋네.
아우, 싸.
다리를 조금 더 들어볼까? 사람들은 다리를 드는 것 자체가 타이밍이 잡기 어렵다 라는 인식으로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 다리를 드는 것 자체가 공을 조금 더 끌어놓는 효과가 있어. 자꾸 레프트 쪽으로 파울이 나게 되면 조금은 중심 이동을 더 하는 거야.
조금 더.
자, 한번 쳐보자. 다리를 조금 더 들어서 공을 끌어놓고 센터 중심으로 쳐보는 거야.
오케이.
그렇지.
좀 밀린다.
그렇지. 그렇지.
밀리는 게 아니고 이쪽으로 간다.
그렇지.
바뀐다.
그렇지.
오케이.
그렇지. 지금 텐션이 맞는 거야. 지금 이제 딱 중심이 좀 잡힌 거야.
아,
그러면은 몸쪽도 칠 수 있고 바깥쪽도 칠 수 있어.
나도 내 폼을 찾아야 되니까.
그렇지.
찍고 치는 거 한 3개, 각각 3개. 이렇게 옮기는 거, 다리 드는 거 3개씩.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그게 이제 회전식 타격이야. 지금 좀 어때? 좀 답답하지 않아?
어, 되게 답답해 지금.
그치? 근데 그거는 회전이 빨라야 돼.
아, 골반으로.
그렇지. 오른쪽 골반으로 친다고 생각하고 허리를 빠르게 돌려줘도 회전력을 이용해서 공을 쳐야 돼.
어, 어,
그렇지. 자, 이번에는 이렇게 끄는 스트라이드를 한번 해봐. 이거 끄는 스트라이드 할 때 좀 주의해야 될 게 뭐냐면, 사람들이 이렇게 끌잖아. 그럼 이렇게 중심이 앞으로 이렇게 나가. 그러니까 상체가 와서 다리만 찝는 거라고 생각하면 돼.
골반 나가.
앞에 살짝. 그렇지.
다시.
그렇지.
오케이.
Step by step도 한번 보여주실게.
아, step by step.
초보자들 같은 경우에 너무 큰 폭으로 또 움직이면 안 돼.
아, 살짝.
그렇지. 우리 이거 배웠잖아.
응.
그렇지.
오! 나 이게 아까보다 낫다.
그래. 그렇지.
어.
지금 공에 맞는 거야.
아, 지금 공에. 그치, 어.
지금 공에 맞는 거야. 시합 때 그 투수들이 맞춰주냐고.
그치, 그치. 응.
Step by step.
어.
조금 크게 해보세요, 이번에.
조금 크게. 어.
그렇지. 그렇지.
아, 그 기분 좋다. 짝짝 붙으니까.
그렇지.
에헤이.
괜찮아. 노랑 띠잖아. 자, 이번에는 다리를 드는 거예요.
예. 아, 흔들린다.
그렇지. 다리를 드는 건 좋은데 얘까지 같이 올라가. 시선이 움직여. 그러니까 결국에는 우리가 눈으로 보고 공을 쳐야 되잖아.
어.
시선이 가장 움직이지 않는 게 중요해. 그렇지.
오!
그렇지.
와, 힘 받는 게 다르다, 진짜.
그렇지. 확실히 힘은 확실히 잘 실리지.
어, 힘이 잘 실려.
근데 그만큼 이제 타이밍에 대해서 리스크를 안고 있는 거야.
예. 조금만 잘못하면 중심이 많이 흔들려.
그렇지. 그러니까 이거는 연습이 굉장히 많이 필요해. 그리고 좀 운동신경이 좋아야 돼. 모든 사람들이 자기는 운동을 좀 잘한다고 생각을 하겠지?
어.
내가 봤을 때 형은 없어.
내가 네 쪽으로 친다, 그럼.
<laughs>
<laughs>
그렇지. 그렇지.
아, 이거 좀 당겨지는.
좋아. 그렇지. 그런 느낌이 들면 조금 더 들면 돼.
어.
아주 미세하게. 그렇지.
오케이.
그러니까 타구 방향을 내가 설정을 할 수 있는 거야.
어.
그거에 따라서, 스트라이드에 따라서. 그렇지.
오! 오케이.
그렇지. 힘을 훨씬 잘 받아.
아, 힘이 이렇게 한번 해볼게. 의도적으로 당겨치고 중간 밀어치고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중심 이동이 되니까 이렇게 좀 될 것 같아.
오케이. 한번 그렇게 쳐봐.
센터.
그렇지.
센터. 오케이.
오, 좋았어.
레프트.
오케이.
그렇지. 그렇게 형이 타구를 만들어내면은 그거는 진짜 이 한 반 레벨은 올라간 거야.
어호. 응. 응. 이거.
파랑띠는 아니고, 아, 그건 안 돼, 아직까지는.
<laughs> 이거 아직 아니야?
아, 절대 안 되지. 아, 그거 안 돼, 그거는. 그렇지. 이제 형이 그래서 노랑띠인 거야.
아,
그냥 밀어치는 것까지 됐으면은 내가 살짝 지금 고민하려고 했거든?
아, 아, 라이트 한 번 더.
그렇지.
오케이.
오늘 지금 되게 열심히 해서 한 0.3레벨 올렸는데 어때?
응, 감이 좀 오는 것 같아. 다리 드는 스트라이드에 대해서 그 전에는 좀 뭐 겁을 먹었다거나 뭐 그 좀 그런 느낌이었는데 나도 하니까 그쪽이 훨씬 나한테 맞는 것 같고.
시청자 여러분들도 도전을 해보세요. 내가 내 자신한테 기회를 줘야 됩니다. 내가 한두 타석 안 치고 아이씨, 나한테 잘 안 맞아, 이거는 아니에요. 우리 지도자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선수들한테 기회를 주세요. 스스로 터득하는 방법은 그만큼 파급적인 효과가 있습니다.
다음 파란 띠는 언제 줄 겁니까?
파랑띠는 지금 0.3레벨 정도 올려, 오늘 굉장히 후하게 줬으니까 조금 더 있다가. 지금까지 빠따! 형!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핵심 정리!